이천십칠 년 유월 팔 일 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, 도색 작업을 하던 사십 대 작업자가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범인은 놀랍게도 이 아파트 주민이었죠. 작업자가 켜놓은 휴대전화 음악 소리가 시끄러워 화가 났다는 이유로 도색 작업을 하던 김 씨의 생명줄, 밧줄을 끄는 겁니다. 숨진 김 씨는 아내와 오남매, 칠순 노모 등 단란했던 일곱 식구의 가장이었죠. 욱해서, 화가 나서, 불만이 있어서 아무 잘못 없는 누군가의 생명을 빼앗는 이 분노 범죄. 오늘 판결의 재구성에서 다룰 사건은 이 분노 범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양산 밧줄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일주일 뒤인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 일 충북 충주의 한 원룸에서 오십 대 남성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오십 대 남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지금부터 판결의 재구성에서 추적해 보시죠.
네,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 일일구에 급한 신고가 들어왔다고 합니다. 팀장님, 어떤 신고였나요?
그렇습니다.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십 분경인데요. 그 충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건물에서 오십 대 남성이 배를 울켜주면서 뛰어내려왔어요. 피를 흘리면서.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. 일일구에 신고해달라고 했는데 그 오십 대 남성을 발견한 한 주민이 일일구에 신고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. 신고를 해가지고 구급대가 출동해가고 또 경찰도 같이 왔습니다. 근데 그 신고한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자신도 다쳤다. 자신도 구급차를 다 해가지고 구급차를 타가지고 먼저 도착을 했어요, 병원에.
어,
도착한 다음에 그 피해자가 이제 병원에 입원했을 거 아닙니까? 응급실에. 그 옆에서 같이 누워서 그 치료받는 모습, 그 다음에 검사받는 모습을 본인이 목격을 했어요.
네.
그런데 그 흉터가 깊다 보니까 그 피해자 오십 대 남성이 또 후송을 하다가 그만 사망을 하게 된 사건입니다.
그렇군요. 얼핏 보면 피해자가 두 명 같습니다. 사망한 사람 그리고 신고한 사람. <clears throat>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신고자가 범인이었다고요.
예. 예, 그러니까 아마 이 일일구에다가 환자가 있다고 신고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얼굴을 다쳤잖아요.
네.
아마 이거는 이제 이른바 이야기하는 공격흔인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
상대를 공격하는 과정에서 본인도 이제 얼굴을 다친 걸로 보여지는데, 아, 구급대에다가는 뻔뻔하게 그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.
네.
나도 많이 다쳤다고 같이 나도 그 병원에 이송을 해달라, 아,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이런 부분 등등을 이제 현장 나가가지고 살펴보고, 그리고 더더군다나 그 집이 나오잖아요.
네.
그럼 그 집에 거주하는 사람은 이 사람인데, 이 사람 이제 저 권 씨입니다. 권 씨.
네.
아, 이 사람이라는 걸 경찰이 알았겠죠. 그러니까, 아, 이거는 그 공격하는 과정에서 저 사람이 다친 거라고 경찰이 판단을 해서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를 하게 됩니다. 예.
그렇군요.
본인이 범행을 저지르고도 들킬까 봐 그럼 신고까지 한 건데 뭐 입원시켜달라 뭐 이런 말까지 했다고요.
아, 일단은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긴급 체포를 해도 구속하지는 못하죠. 치료가 끝날 때까지.
네.
그러니까 뭐 아주 얍삽한 수단으로 병원에다가 나 입원하고 싶다, 빨리 입원시켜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던 모양입니다.
그렇군요. 그러면 이 권 씨가 왜 오십 대 남성을 살해하고 자신이 피해자인 척을 했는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었다고 합니까?
일단 두 사람이 만난 게 이 피해자가 인터넷 수리기사였습니다.
네.
그러니까 권 씨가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면서 수리기사를 부른 그날 이 살인 사건이 발생을 한 겁니다. 권 씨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경찰도 좀 집중해서 살펴봤는데요. 사실 어머니가 사망한 이후에 가족들과는 연락을 끊고 외톨이처럼 홀로 오랫동안 생활을 해왔습니다. 아내와 자식도 역시 없었죠. 또 경기도 뭐 안성, 안산, 대부도, 충북, 보은 등등 지역도 옮겨다니면서 그렇게 좀 정처 없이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요. 특히 직업이 없어서 집 안에서 음. 컴퓨터로 주식 투자 그리고 컴퓨터 게임에 굉장히 집착하면서 인터넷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. 그러던 중에 특히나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면서 인터넷 고장 신고가 잦았다는 점에 경찰도 주목을 했는데요. 실제로 이 숨진 수리기사의 동료들은 권 씨가 민원, 그러니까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는 그런 민원을 자주 제기를 했고 또 언행이 너무나 과격해서 항상 게임하는데 늦다, 주식하는데 늦다 하면서 굉장히 폭력적으로 굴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고 싶지 않은 고객이었다, 이렇게 회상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흉기를 휘두른 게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그런 거예요?
그렇습니다. 인터넷 속도도 느리지만 아마 그 오신 에이스 기사분이 서비스가 만족치 않은 건데, 저, 저 가해자 권 씨는 제가 보기에는 칠 년 전부터 그랬다고 하면은 해당 업체에 대한 그 불만이 있었던 거예요. 이게 분노 범죄인데, 그러니까 누가 오더라도 지금 그 피해자만 특정 대상이 아니고 해당 업체의 직원이 온 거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분노로 앙심 품고 했기 때문에 누가 오더라도 피해를 당했겠죠. 아무튼 그 칠 년 전부터 자기가 생각하기에, 자기 생각이죠. 속도가 느리고 서비스가 좀 뭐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분노 범죄를 해가지고 준비했던 흉기로 사람을 찌르게 되고 살해하게 된 겁니다.
그렇군요. 근데 뭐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뭔가 피해본 게 있었잖아요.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?
이 권 씨가 경찰에서 말하기로는요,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소위 그 주식 단타치기를 제대로 못해서 손해를 봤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네.
그 말하자면 이제 이 사람 주식 거래를 했는데 단타치기라고 짧은 시간에 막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내는 그런 거래를 노렸던 것 같은데 인터넷이 느려서 조금 자기의 주문이 늦어서 이득을 못 거두거나 손실을 봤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사실은 이제 뭐 단타 거래는 결국은 자신의 주식 실력 부족일 테고요. 또 가사 인터넷이 느렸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그 느린 인터넷에 가입해 있었다고 합니다. 빠른 인터넷으로 바꾸면 되는데
음.
네.
느린 인터넷에 가입을 해놓고 그냥 느리다고 불만만 가져왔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업체에 대한 불만이 나아가서 이제 망상으로까지 이어졌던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실제로 프로파일러가 면담을 했다면서요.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던 거예요.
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습니다. 물론 인터넷 속도도 실제로 조금 느리긴 했지만
네.
음, 음.
특히나 내 집에서 일부게 내 컴, 일부러 내 컴퓨터만 느리게 하라고 인터넷 업체가 컴퓨터를 집에 설치했다는 다소 이해가 되지 않은 말도 경찰 조사 과정에서 프로파일러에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.
그렇군요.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해서 더해진 것 같은데 하지만 경찰은 권 씨의 계획범죄로 사실상 봤습니다. 그 이유가 뭔가요?
네. 어, 경찰에서 본인이 진술한 내용이 이래요. 인터넷 설치 기사는 혼자 방문하기 때문에 범행이 수월하다. 아, 그리고 흉기는 집에 있어서 특별히 준비를 할 필요도 없고, 더더군다나 인터넷 설치 기사는 어, 집에 들어와서 컴퓨터 쪽으로 걸어가기 때문에 뒷모습을 보이게 돼 있잖아요.
네.
그런 경우에 흉기로도 혼자 충분히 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범행 일주일 전부터 인터넷 설치 기사가 오면 살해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.
네.
어, 그리고 어, 이 사람은 어, 범행 전부터 이 본인이 누군가를 살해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살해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고, 평소에도 외출하면서 또 흉기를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녔다는 거고요.
네. 네. 그렇군요.
이번 범행이 끝나면 또 도주하려고 짐을 미리 다 싸놓은 상태였었고, 어, 도주자금으로 이백만 원을 준비하고 있었던, 그러니까 일련의 과정을 쭉 보면 이건 계획에 의한 어떤 살인의 실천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
어. 그렇군요. 근데 사실 안타까운 게 그야말로 아무 인터넷 기사를 좀 골랐던 것 같습니다. 인터넷 기사도 누군가의 가장이었을 거잖아요.
정말 화목하고 단란했던 가장의 그 소중한 생명을 빼앗은 겁니다. 숨진 인터넷 기사는요, 두 딸과 아내 그리고 팔십 대 노모를 돌보던 가장이었는데요. 국내에 굉장히 유명한 통신사에서 수리기사로 일을 하다가 명예퇴직을 했지만 굉장히 능력이 좋았기 때문에 이 퇴직 이후에도 자회사에 인터넷 수리기사로 채용을 한 다음에 일하는 상태였다고 합니다.
네, 아무런 잘못도 없는 인터넷 수리기사를 죽음으로 몰고 간 권 씨, 결국에 법정에 서게 됐는데 뭐 경찰 수사 과정, 검찰 수사 과정 할 것도 없이 다 피해자 탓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주 뻔뻔한 변명으로 일관을 했는데요. 범행 당시에 잘 기억이 안 난다. 이거 많이 들어봤잖아요.
어, 네,
아, 그 다음에 나 우발적인 범행이니까 참작 좀 해줘라. 아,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인터넷 속도가 느린 바람에 주식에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봐서 내가 굉장히 화가 많이 났다.
네,
뭐 이렇게 얘기도 했고요. 또 이런 얘기 했었어요. <laughs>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숨진 그 인터넷 그 설치 기사가 아, 도망칠 수 있는 여유가 충분히 있었는데도 도망가지 않는 바람에 내가 공격을 해서 살인사건으로 간 거니까 아, 이거를 좀 참작해달라. 그러니까 피해자 탓을 하는 거죠.
네, 그렇군요.
도망갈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도망 안 갔으니까 그걸 참작해달라.
네.
이게 이 그 사람이 변명할 수 있는 그, 그 내용입니까?
일 심 재판에서도 계속해서 피해자 탓을 합니다. 결국 재판부가 엄중한 선고를 내리죠.
예, 그렇습니다. 결국 일 심 재판 결과가 무기징역형으로 나왔는데요. 아까 이제 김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이 사람이 형식적으로는 반성한다고 했습니다만 그 내용이 뭐 피해자가 도주하지 않고 현장에 있는 바람에 살인까지 갔다 이렇게 하는 것이 도저히 진지한 반성으로 보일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반성이 없는 경우에는 형이 일단 높아지는 경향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게 사람이 우발범이라고 주장을 했고 실제로 우발범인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우발범이라고 해서 다 이렇게 무조건 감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경우는 피해자가 어떤 그 잘못을 했거나 자극을 한 상황이 아니었어요. 본인만의 분노, 망상으로 범행을 저지른 거기 때문에 우발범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책임이 막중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중요한 결과가 나왔던 것입니다.
네. 무기징역을 결국 일 심에서 선고받는데 겁이 났던 건지 <coughs> 항소심에서 태도가 돌변했습니다.
예, 그때는 어, 살해 계획이 없었고, 아, 그 다음에 수리기사하고 다투던 중에 그 수리기사가 먼저 공격을 하는 바람에 에, 내가 이, 이런 그, 이 살인 행위를 했다, 이렇게 그 주장을 했고요. 끝까지 우발적인 범행을 주장하면서 오 개월여 동안의 재판부에다가 일곱 차례 반성문도 제출하기도 합니다. 아, 뭐 한편으로는 또 뭐 죽을 죄를 줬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어, 피해망상 상태에서 우발적으로 저지른 거니까 참작을 해 주십시오 하고 어, 그, 읍소했습니다.
그렇군요. 끝까지 피해자 탓을 굽히지 않았습니다. 이 심과 삼 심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?
네, 이 심에서는 아예 이 권 씨의 우발범 주장 자체를 받아들이질 않고요.
그렇군요.
계획적으로 살인했다고 인정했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 설치기사가 먼저 시비를 건다는 것도 생각하기 어렵고 당신의 어떤 그 악성으로 범행을 한 것이 이렇게 본 거죠. 그래서 이 일, 항소를 기각해서 일 심 무기징역형을 그대로 확정을 했고요.
네.
이 권 씨가 또 상고를 했지만 결국 상고심에서도 기각됐습니다.
그렇군요. 이 사건도 일종의 분노 범죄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자신의 인터넷이 느리다는 망상에 사로잡혀서 엉뚱한 사람을 살해한 거잖아요.
네. 이게 일종의 제가 보니까 히키코모리 형태 같아요. 그래서 어, 사회하고 단절된 상태에서 어, 그 지내면서 어, 사회성이 완전히 결여되죠. 이런 사람들이 또 어, 여럿이 살아가는 사회에서 그 단절돼 있으면 되는 일이 없겠죠. 그런 경우에 모든 탓을 본인한테 돌리지 않고 타인으로 이제 그 선정을 하는데 그 중에 타켓이 하나 딱 선정이 되는 거예요.
네. 음.
그게 이제 하필이면 인터넷과 관련된 그 이 사람의 어떤 공격 그 대상, 증오 대상이 돼버린 거고, 억울하게 그 인터넷 그 회사에 근무했던 이분이 이 결국은 피해자가 되는 이런 현상을 보인 겁니다.
피해자가 된 거죠. 네, 알겠습니다.